안녕하세요. A1 오토 서비스입니다. 이 차가 무슨 차인지 아시겠습니까? 프론트 전면부가 이렇게 지금 없어요. 오늘 오전에 주차를 집 앞에, 주택 사십니다. 집 앞에 주차를 했는데 포터가 후진하면서 범퍼, 라이트, 펜더 있는 데를 땅 쳐버렸어요. 범퍼가 확 벗겨져 버렸는데 이렇게 되어서 견인으로 입고되었습니다. 역시 제네시스 맛집답죠. 우리 차 프론트 범퍼 누가 옷 벗기듯이 홀라당 벗겨져 버렸어요. 그래서 프론트 범퍼에 달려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제외하고 전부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. 라이트도 깨져서 교체해야 돼요. 그리고 펜더 보이시죠? 트럭 적재함이 후진으로 하면서 착 때려버렸습니다. 그리고 범퍼가 확 벗겨지면서 보닛 끝단, 펜더, 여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휠도 살짝 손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수리를 할 예정이고요. 차주님 왔다 가셨는데 손 좀 봐달라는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. 뭐 문콕, 요 돌빵 맞은 거 어차피 작업할 거기 때문에 괜찮고요. 운전석 리어 도어에 이렇게 기스가 있고 요 위에도 쭉 이렇게 있죠. 요거 도색 좀 해달라고 합니다. 왜 이 자리는 왜 이렇게 생기지 라고 생각하시는데요. 운전자분이 내리시면서 문을 조금밖에 못 열면서 억지로 그 사이로 내리려 하다 보니까는 허리띠에 이렇게 쫙 긁어지면서 착 나가버리는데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주차 공간이 다 좁다 보니까 이런 상처가 엄청 많아요. 운전석 리어 도어 여기 서로 맞물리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도색이 까져서 다시 해야 돼요. 뭐 광택 낼 수 있으면 좋은데 딱 나가버렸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차주님이 좀 보기 싫다는 부분이 도어를 열면은 보이시죠? 여기는 또 어떻게 생기느냐? 안전벨트가 여러 개 있는 상황에서 문을 꽉 닫아버리면은 도장이 꽉꽉 찍혀버립니다. 요 두 개인데도 좀 손을 봐달라고 얘기를 하네요. 그래서 차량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그래도 저희 업체에서 광택 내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가셨는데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. 그래도 조금 조금씩 뭐 생활 기스들은 다 있죠. 이런 부분들 또 새 차 만들기 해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한번 또 멋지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주님 횡단보도 옆에 주차를 해놓다 보니까 주차 과실 10%가 잡혀요. 근데 차주님께서 차를 요즘에 잘 안 탄다고 렌트카는 필요 없다 하셔서 그냥 교통비 받는다 합니다. 교통비 받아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은데요. 뭐 찬찬히 준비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제네시스G80 스포츠 모델 이제 수리가 완료되었어요. 우리 차 입고 당시에 프론트 범퍼가 없는 상태로 왔었어요. 벗겨진 상태로. 그래서 견인으로 입고됐었는데요. 트럭이 우리 차 운전석 라이트 범퍼 쪽으로 딱 때리면서 다 벗겨져 버렸어요. 그래서 범퍼 교체, 라이트 교환, 그러면서 보닛, 펜더 쪽에 간접 손상이 살짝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 휠도 범퍼가 빠지면서 쳐버리는 바람에 간접 손상이 있었고요. 그 부분들 깨끗하게 수리됐는데요. 차주님이 봐달라는 데가 좀 있었어요. 영상 제가 앞서 찍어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실내 꽁꽁 두 방이 찍혔었는데 우리가 흔히들 보시면은 안전벨트가 찡겨서 문을 닫아버린 바람에 상처를 맞습니다. 그 부분 딱 깨끗하게 완료되었고요. 그리고 리어 도어 쪽에 내리시면서 좁다 보니까는 뒤로 내리면서 버클이 걸려갖고 살짝살짝 까짐이 있었어요. 그 부분 다시 또 리어 도어까지 마무리 해놨고 차량 전체적으로 광택 내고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했습니다. 한번 쭉 둘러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신차 나왔을 때 그 느낌 나죠? 항상 이런 점들 때문에 다른 데 못 가시고 저희한테 오십니다. 수리 깨끗하게 완료되었고요. 차주님 렌트 안 타시고 교통비 받는다는데요. 잘 생각하셨습니다. 교통비 받아서 추가 수리 된데 그거 좀 주시면 돼요. 수리 깨끗하게 잘 되었고 완료 잘 했습니다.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타고 인도해 드릴 건데요. 출발합니다.